떡줄 사람은 생각도 없는데 정권을 손에 쥐게 되면 나랏돈이 제 호주머니 쌈짓돈 정도로 생각하는 그분의 뇌가 궁금하다. 새정부 들어서 사탕발림 세제 개편안을 하루가 멀다 하고 줄줄이 쏟아내더니 당장 종부세 개편부터 거대 야당에 밀려서 국회 통과는 기대난망이고, 기재부의 세제 개편안은 안개 속 형국이니 가뜩이나 기대했던 주택 소유자들은 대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온통 세수를 줄이는 개편안이 홍수를 이루고 있고, 기초연금 40만원 인상, 건보료 부과 축소, 가계부채 탕감 등등 나라 재정이 적자가 나든 말든 갖은 생색은 다 내면서 수십조 원의 부족한 세수는 어떻게 메꿀 것인지 그 뇌의 구조가 또다시 궁금하긴 합니다만, 어떤 어르신 아주머님이 들려주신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아, 당장 세금이 줄어든다니께 호호호 속으로 웃어야 할지 아니면 나라 곳간이 텅 비게 생겼음께 걱정을 해야 할지 당최 알 수가 없겠구만요. 근데 부족한 세수는 나중에 누가 메꿔준다요?
결국 부족한 세수는 국민들의 호주머니에서 또다시 나올 수밖에 없겠는데요. 이번 강의는 정부의 세제 개편 내용을 총정리를 해보고 세제 개편에 따라서 절세 방법은 또 어떻게 세워야 좋은지, 또 주택시장을 전망을 해보고 주택 소유자나 무주택자들이 앞으로 집을 살 때와 팔 때의 시기를 가늠해 볼 수 있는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 조금이나마 참고와 도움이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종부세 개편안은 2020년 전 수준으로 되돌아갈 정도로 감세폭을 대폭 확대를 했는데요. 먼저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100%로 적용하고 있는 종부세 부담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60%로 대폭 낮췄으며, 1주택자에게는 금년도 종부세 공제금액을 11억에서 14억으로 인상을 하겠는데요. 특별공제 3억 추가, 그리고 공시가액 3억 원 이하는 시골집이나 상속받은 주택을 주택수 계산해서 차감하도록 하였습니다. 일시적 2주택자는 2년 동안 1주택자로 간주를 해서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는 것이며, 고령 장기 보유자는 만 60세 이상 또는 5년 이상 주택을 보유한 1주택자는 납부유예를 시켜주겠다는 내용이고요.
주택수와 상관없이 적용하던 세율을 종전의 0.5에서 2.7%를 적용을 하고 다주택자 중과세율 1.2%에서 6%까지 중과세율을 전면적으로 폐기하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또한 세부담 상한선을 300%에서 150%로, 기본 공제는 1주택자는 11억에서 12억으로, 다주택자는 6억에서 9억으로 대폭 인상을 함으로써 종부세 부담을 완화시켰는데요. 시행 시기는 2022년 당장 올해부터 시행하는 것과 일부는 2023년 이후 시행하는 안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국회에 상정된 법안은 민주당이 부자 감세라며 협상에 난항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최종 가결 여부는 좀 더 지켜봐야 알겠습니다만, 당장 종부세 특례 신청 기한이 9월 16일부터 30일까지로 통과되지 못할 경우에는 올해 종부세 부과는 대혼란을 초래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다음은 상속증여세 분야 개편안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속세 분야는 가업상속공제와 영농상속공제 한도를 대폭 확대를 시켰으며, 증여세 분야는 증여재산 공제 한도를 확대하겠다고 했는데요. 성인은 5천에서 1억까지, 미성년자는 2천에서 5천까지 증액이 되겠으며, 증여재산에 대한 양도소득세 이월 과세 및 부당행위 계산 부인을 증여일로부터 보유기간 5년에서 10년으로 연장이 되었고요. 증여취득세 또한 과세표준을 계산 시 시가인정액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022년 5월 올해부터 소급 적용 시행되고 있는 양도세 개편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를 1년간 한시적으로 배제를 했고요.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 보유기간을 재기산 제도를 폐지했습니다. 그리고 일시적 1세대 2주택 비과세 요건을 완화했는데요. 1년에서 2년으로 연장을 했으며 전입 요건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또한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액 감면 기간을 연장을 했는데요. 현재 2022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만 개정법은 2025년 12월 31일까지로 3년간 연장이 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은 화면상의 내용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법인세 개편안을 보게 되면 현행 법인세율 최고세율이 25%에서 22%까지 인하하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또한 소득세는 현행 세율을 그대로 적용하고 소득금액 과세 표준이 낮은 구간의 세율을 일부 변경함으로써 세 부담을 경감시켰으며, 여행자 휴대폰 면세 한도를 상향 조정하고 근로, 자녀 장려금 지원을 확대하였으며 월세 세액공제 등 각종 세제 지원을 확대하는 세제 개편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세제 개편안 내용은 화면상의 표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변경된 세제로 인해서 양도세 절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주택자인 경우에는 조정지역에 소재하는 보유기간이 2년 이상의 주택은 중과세 1년 한시 유예로 기한 내에 매도를 하시게 되면 다주택자 중과세를 회피할 수 있겠고요. 일시적 1세대 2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종전주택 양도기한이 1년에서 2년으로 연장이 되었고 전입 요건이 폐지가 되었기 때문에 기한 내에 양도 시 비과세 혜택을 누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부담부 증여를 통한 양도소득세 절세 방법이 있겠는데요. 배우자에게 증여를 한 후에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배우자 공제 6억을 차감을 한 후에 증여세를 과세하겠으며, 올해 말까지 증여하는 부동산은 양도세 이월 과세 기간이 5년, 내년부터는 10년으로 변경이 되겠습니다만 5년이기 때문에 배우자가 5년 보유 후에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양도세 절세 혜택이 매우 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양도나 증여 시기를 판단하는 기준은 미리 본인이 예상세액을 계산을 해보거나 아니면 어렵다면 세무 전문가와 사전에 충분히 상의를 하셔서 꼼꼼히 검토를 한 후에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셔야 실수로 인한 폭탄 세금을 미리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절세 차원의 증여세 유불리 시기 판단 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가격이 지속적으로 현재처럼 하락하는 경우에 증여재산 평가액이 낮아지겠으며, 내년부터 증여부동산을 양도하는 경우에 양도세 이월과세 규정 적용이 보유기간 10년 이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 점은 다소 불리하겠으며, 또한 증여취득세 과세표준 평가 규정이 내년부터 시가인정액 적용으로 취득세 부담이 증가하겠습니다. 또한 내년부터는 증여공제 한도가 현행 5천에서 1억으로 증가될 예정이기 때문에 증여세 부담 감소 요인이 되겠는데요. 증여 시기의 올바른 결정은 올해 11월까지 부동산 가격 동향을 좀 더 지켜본 후에 내년에도 지속적으로 주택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면 증여공제 한도율이 또 증가되기 때문에 세율 측면에서 취득세 인상액보다는 증여절세가 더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내년에 증여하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겠습니다. 화면상에서 한국부동산원의 7월 주택시장 동향을 보고 계시는데요. 앞으로 주택시장 거래 동향과 전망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은 최악의 거래 절벽 빙하기를 맞고 있으며 5월 이후 13주 연속 하락 추세로 낙폭을 최대로 키워가고 있으며, 대외적인 여건을 보더라도 미 연준과 한국은행의 지속적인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시중 유동자금은 급속하게 금융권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 대외적으로도 우크라이나와 대만, 중국, 미국과의 갈등으로 물가 상승 압력과 세계 경제 성장의 지속적인 후퇴가 예상되는 시점입니다. 따라서 최근 5년여 사이에 주택가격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추후 1, 2년간은 급등한 상승률의 절반가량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며, 최근 5년간 주택가격 상승률이 38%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기 때문에 상승폭의 절반 정도인 19% 정도는 앞으로 고점 대비 하락을 예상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앞으로 주택가격 하락 추세가 언제 멈출지 미래의 부동산 가격을 정확히 예측한다는 것은 누구라도 어렵겠는데요. 주택가격 상승기에 전세금 또는 대출을 받아 갭 투자를 하신 분들은 이자 부담이 만만치 않고, 또 전세 가격마저도 현재 하락 추세로 돌아섰기 때문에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깡통 전세로 전세금마저 되돌려줄 수 없고 높은 이자 부담 때문에 집 가진 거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라면 유불리를 잘 판단을 하셔서 하루라도 빨리 매도를 하는 게 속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주택 대기 매수자라면 그동안 집값 상승을 쳐다보면서 왜 내가 빨리 집을 못 샀는지 땅을 치며 후회하셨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느긋하게 좀 기다리시면 1, 2년 사이에 반드시 저가 매수 기회가 찾아올 것 같습니다. 화면상에서 기재부가 발표한 세제 개편 시 세수 추계 전망을 보고 계시는데요. 기재부 발표에 의하면 세제 개편으로 인해서 앞으로 5년 동안 약 13조 5천억 정도의 세수 감소 효과가 발생한다고 예상을 했으나 민간연구소 등이 분석한 바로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60조 원가량의 세수가 감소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정확한 세수 감소 수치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습니다만, 정부는 무조건 감세 정책만 마구 쏟아낼 게 아니고 부족한 세수를 어떻게 충당할 건지 추가 세원 발굴을 통해서 대안을 제시하지 않고 주먹구구식으로 세제 개편안을 먼저 딱 발표를 했는데요. 여소야대로 세법 개정안 국회 통과가 쉽지 않다는 것을 새 정권 초기부터 충분히 예견된 일이었음에도 무조건 뜬구름처럼 국민들 기대 심리만 잔뜩 높여놓고 이제 와서 기한 내 법 통과가 안 되면 세금 부과 행정에 막대한 혼란을 초래한다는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있으니 이쯤 되면 저도 차마 욕은 못하겠습니다만 막 나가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막말로 얘기해서 세수가 빵꾸나면 누가 메꾸냐고요. 대통령 호주머니에서 나오나요? 아니면 기재부 장관 호주머니에서 나오겠습니까? 지난 문재인 정권 5년 동안도 부동산 정책이 실패한 이유는 무려 20여 차례 이상의 부동산 세제 정책을 임기응변식으로 발표만 해대니 부동산 시장에 약발은 없고 오히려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키는 요인만 되고 부동산 세법을 하도 많이 고쳐서 걸레세법이 되고 말았습니다. 국세청에서 몇십 년 근무한 저마저도 때로는 변경된 세법을 선뜻 납득하지 못할 때가 많은데요. 물론 자본주의 사회에서 정부가 부동산 세제 정책을 통해서 일정 부분의 시장 가격 통제 역할을 하는 것이 정부의 역할이겠습니다만, 제발 새 정부는 과거 정권의 잘못을 답습하지 말고 어떤 국가 정책을 발표를 할 때는 사전에 충분한 분석을 통해서 시장에 긍정적인 시그널을 줄 수 있도록 국민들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국민을 위한 새 정부가 되어줄 것을 기대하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기타 세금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산울TV를 검색을 하시게 되면 각 세목별로 상세히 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